문무일.
대학교 1년 선배?
예.
1년 선배, 2년 선배예요?
1년 선배.
1년 선배요. 학생운동을 했었어요?
학생운동을 좀 했죠.
아, 야, 그럼 이재화 변호사의 판단에 따르면 자연스럽게 문무일로 가네요.
저는 현재는 문무일 검사는 특수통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야당, 당시 야당, 민주당 계열의 정당, 지금 현재는 여당인데 거기에서 법사위원장들의 쭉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치검사라는 소리는 안 들었어요.
예. 예. 근데 이번 얼마 전에 뭐 맡았을 때 또, 예.
성완종
성완종 리스트 때 그냥 물타기 해버렸잖아요.
그런 비판은 있는데, 그중 홍준표는 뭐 그래도 좀 소신껏 기소했다는 좀 이야기도 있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물론 친박들 부분에 손도 못 댔다는 비판이 있었던 거죠.
그때 아주 극찬을 했잖아요. 이재화 변호사가 문무일은 제대로 할 것이다. 안 했잖아요.
그래서 제가 이제 비판을 많이 했죠.
예.
<laughs> 비판을 많이 하고,
아, 처음에 막 칭찬했잖아요. 잘할 거다.
잘할 거라고 칭찬한 게 기대를 했었는데, <clears throat> 이제 얼마 전 한 몇 달 됐는데, 대학교 선후배들, 같이 학생운동을 했던 선후배들 하면서 대체적으로 한 7, 80%가 문무일 검사는 다른 검사하고 다를 줄 알았는데 역시나였다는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.
기대. 예. 전화 한번 해보지 그랬어요. 왜 그랬냐고. 통 안 했어요?
그럼 제가, 통화 아니고 만나서 물어봤죠.
그 이후로? 어허.
그런데 뭐 웃고만 있었는데, 대체적으로 저는 보니까 검찰 내부에서 문무일 검사를 따르는 검사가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아요. 형님 말하자면 리더십은 아닌데, 보통 그 정도의 저 자리에 가면 누가 뭐 후배들이나 또 선배들이 부탁하면 적절하게 받아들이고 이런 건데, 절대 그게 통하지 않은 사람으로는 알려져 있더라고요.
형님 리더십은 아니다. 예.
예.
청탁이나 이런 뭐 네트워킹 하면서 약간 집단적 부정으로 하는 이런 거는 좀 잘 안 하는 스타일.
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직접 경험한 거는, 예, 맞습니다.
아, 좀 대답을 하세요. 그게 맞는지. 예.
맞습니다. 예.
예.
그리고 이제 의원님도 잘 알겠지만, 김경준 기획입국설, 이 부분을 최재경 후임으로 특수일부장 되면서 수사를 했었는데, 그때 제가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아마 지금 뭐 이명박 박근혜 이 무렵에서는 특히 이명박 정부죠.
예. 예.
기획입국설은 오히려 칼날을 민주당 쪽에 누구를 기소를 할 것인가에 포인트를 두고 있었는데, 그때는 이 문무일 검사는 그것이 아니고 열심히 다 수사해서 어쨌든 민주당 쪽은 실질적으로 원래도 그 관련이 없겠지만은 나중에 밝혀졌지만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변호인이 했던 지금 누구지?
예.
지금 그 변호인.
예, 누구죠? 그 변 기억이 안 나는데. 박근혜 대통령 지금 변호인 유일하게.
갑자기 물어보시면.
예.
누구예요? 지금. 이정 평론가님.
유용.
네, 유영하. 유영하가 그때, 유영하가 LA 저기 간 거 아니에요?
유영하가 했다는 거 아니에요.
그 교도소, 구치소 가갖고, 김경준 면회해갖고 그때 데리고 들어온 거 아니에요?
예. 그런데 이제 청와대나 이쪽, 그때 당시 여당 쪽에서는 야당 쪽을 잡으라는 그걸 거절을 했죠.
명령을 내렸지만, 메시지를 줬지만 그걸 거절. 그러면, 예를 들어 문무일 그 검사장이 검찰총장이 되면 그때 당시 가짜 편지의 주역 홍준표 재수할 것 같아요, 안 할 것 같아요?
거절하면서 그거는 모르죠. 그건 모르는데 그때 당시에
오늘 평론가들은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.
그게 제일 중요하신 거죠. <laughs>
그냥 물타기 해버렸잖아요.
성완종 그런 비판은 있는데 그중 홍준표는 뭐 그래도 좀 소신껏 기소했다는 좀 이야기도 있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물론 친박들 부분에 손도 못 댔다는 비판이 있었던 거죠.
그때 아주 극찬을 했잖아요. 이재화 변호사가 문무일은 제대로 할 것이다. 안 했잖아요.
그래서 제가 이제 비판을 많이 했죠.
예.
비판을 많이 하고,
아, 처음에 막 칭찬했잖아요. 잘할 거다.
잘할 거라고 칭찬한 게 기대를 했었는데, <clears throat> 이제 얼마 전 한 몇 달 됐는데, 대학교 선후배들 같이 학생운동 문무일,
기대. 예. 대학교 1년 선배?
예, 1년 선배.
1년 선배, 2년 선배예요. 1년 선배요. 학생운동을 했었어요?
학생운동을 좀 했죠.
아. 야, 그럼 이재화 변호사의 판단에 따르면 자연스럽게 문무일로 가네요.
저는 현재는 문무일 검사는 특수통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야당, 당시 야당, 민주당 계열의 정당, 지금 현재는 여당인데, 거기에서 법사위원장들의 쭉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치검사라는 소리는 안 들었어요.
예. 예. 근데 이번 얼마 전에 뭐 맡았을 때 또, 예.
성완종,
성완종 리스트 때,
또 선배들이 부탁하면 적절하게 받아들이고 이런 건데 절대 그게 통하지 않은 사람으로는 알려져 있더라고요. 예.
청탁이나 이런 뭐 네트워킹 하면서 약간 집단적 부정으로 하는 이런 거는 좀 잘 안 하는 스타일.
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직접 경험한 거는, 예, 맞습니다.
아, 좀 대답을 하세요. 그게 맞는지. 예.
맞습니다. 예.
예.
그리고 이제 의원님도 잘 알겠지만, 김경준 기획입국설, 이 부분을 최재경 후임으로 특수일부장 되면서 수사를 했었는데, 그때 제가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는데, 그때 아마 지금 뭐 이명박 박근혜 이 무렵에서는 특히 이명박 정부 때 기획입국설은 오히려 칼라를 민주당 쪽에 누구를 기소를 할 것인가에 포인트를 두고 있었는데, 그때는 이 문무일 검사는 그것이 아니고 열심히 다 수사해서 어쨌든 민주당 쪽은 실질적으로 원래도 그 관련이 없겠지만은 나중에 밝혀졌지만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변호인이 했던 저을 했던 선후배들 하면서 대체적으로 한 7, 80%가 문무일 검사는 남들 다른 검사하고 다를 줄 아는 역시나였다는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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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한번 해보지 그랬어요. 왜 그랬냐고. 통 안 했어요?
그럼 제가 통화 아니고 만나서 물어봤죠.
그 이후로? 어허.
그런데 뭐 웃고만 있었는데 대체적으로 저는 보니까 검찰 내부에서 문무일 검사를 따르는 검사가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아요. 형님 말하자면 리더십은 아닌데 보통 그 정도의 저 자리에 가면 누가 뭐 후배들이나
형님 리더십은 아니다. 예.